안녕하세요. Jazz Loft의 황덕호입니다. 아, 시, 화요일이 지나서 이게 수요일 벌써 새벽이 됐네요. 어, 늦었지만 오늘도 이야기 한 편을, 재즈 이야기 한 편을 남기겠습니다. 어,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뭐 여러분들 뭐 재즈 팬이라면 다 아실 전설의 레코딩 엔지니어죠. Rudy Van Gelder 이야기를 좀 전해드릴까 합니다. 어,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오늘인데요. 이제 날짜상 오늘이 됐는데 시월 삼일 날, 물론 휴일이긴 합니다만 이 Rudy Van Gelder의 녹음들만, 레코딩 엔지니어로 참여했던 Rudy Van Gelder의 에, 녹음들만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어, 이 박스 세트, 열 장으로 구성된 박스 세트가 발매가 됩니다. 어, 오드라고 하는 그 어, 하이엔드 고가의 오디오 전문 어, 수입사와 유니버설 레코드가 계약을 맺어서 어, 이 음반이 이제 탄생됐고요. 아마 오드가 자체적으로 이번에는 유통 판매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음, 박스 세트인데 굉장히 그 견고합니다. 이 아주 잘 만들어져 있는 외장이 아주 견고하게 보이는 세트고요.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어, 그런 음반의 딱 그 어떤, 어, 외형이 보입니다. 전체 열 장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뭐, 어, 오래전부터 재즈 이 앨범을 레-, 이 콜렉션에 해오셨던 분들에게는 굉장히 낯익은 명반들입니다. 어, 지미 스미스의 The, 어, Sound of Jimmy Smith, 그 다음에, 에, 소니 클락의 Dial, Dial S for Sonny, 예, 이 음반이 들어가 있고, 또 잘 알려진 도널드 버드의 A New Perspective, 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어, 케니 버럴의 Guitar Forms, 어, 요 판도 들어가 있고요. 또 웨스 몽고메리의 Bumping, Bumping도 들어있습니다. 또, 어, 덱스터 고든의 클럽하우스, 어, 천구백육십 년대 녹음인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와서 발매된 음반이어서 잘 알려져 있진 않은데 역시 또, 어, 사운드와 연주 모두 훌륭한 음반입니다. 또 소니 롤린스의 알피, 또 많이 알려진 음반이죠. 알피 여기 속해 있고요. 아, 리 모건의 Delightfully, 예, Delightfully가 또 이번 박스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 너무나 유명한 음반이죠. 안토니오 카를로스 조빔의 웨이브, 또 퀸시 존스의 Walking in Space, 이런, 어, 퓨전 작품까지, 보사노바 퓨전 작품까지, 어, 모두 다 Rudy Van Gelder의 레코딩이고 이번 세트 안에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어, Rudy Van Gelder는 천구백이십사 년생이고요. 돌아가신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에 돌아가셔서, 어, 아흔두 살, 우리 나이로는 아흔두 살에 일기로, 어, 세상을 떠났죠. 어, 뉴저지 출생이고요. 어, 뭐 어렸을 때부터, 어, 라디오 송수신 장비라든지 또 녹음기를 이렇게 만드는데, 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다고 합니다. 동시에, 어, 어린 시절부터 이제 재즈라는 음악에, 어, 굉장히 호감을 갖고 재즈 또 트럼펫까지 그래서 실제로 한번, 어, 배운 경력도 갖고 있죠. 그래서 재즈와 녹음, 어, 이것이 어린 시절부터 그 사람의, 에, 주된 관심사였고, 그것이 결국에는 Rudy Van Gelder라고 하는 그 전설적인 인물의, 에, 에, 뭐라 그럴까, 일생 그 전체가, 에, 됩니다. 에, Rudy Van Gelder가 직업적으로, 아, 뭔가 본격적으로 녹음을 시작한 거는 천구백오십삼 년도였습니다. 오십삼 년. 어, 그때 이제 그 유명한 블루노트 레코드의 알프레드 라이온을 직접 만나면서 알프레드 라이온에게 굉장히 큰 그, 어, 어떻게 인상을 남겼죠. 어, 이 당시 천구백오십 년대 이제 요때 이미 엘피라는 매체가 등장했을 때지만 천구백사십팔 년도부터 엘피가 생산된 거로 알고 있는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피는 아직도 좀 뭐라 그럴까요? 어, 어, 지배적인 당시 매체는 아니었고, 천구백십 년대부터 개발돼서 계속해서 어, 생산되고 있었던 소위 칠십팔 회전 음반, 아주 그 작은 한 면에 한 곡씩 담겨있는 그 칠십팔 회전 음반이 대세였던 시절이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피가, 어, 생산이 되면서, 어, 녹음 기술이 또 동시에 아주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어, 그 어느, 그 시기 천구백오십 년대에 오면, 어, 녹음 기술에 대한 사실 음반사의 그 관심이 굉장히, 어, 높아지고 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당시까지의, 당시부터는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 초반에 보면 음반사에 당연히 그 이전부터, 어, 음반에는 뭐 칠십팔 회전 음반부터 해서 프로듀서의 이름이 이렇게 적혀져 있었죠. 어, 누가 제작을 했다, 이 음반은. 그런 이름이 있고 프로듀서의 이름이 적혀져 있었는데, 아, 당시까지만 하더라도 엔지니어의, 레코딩 엔지니어에 대한 그 소위 그 중요성 이런 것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어, 그런 중요성이 공감되지 못하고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오십 년대쯤 되면 초반에 이미, 어, 클래식 레코드에서는, 클래식 음반에서는 엔지니어의 이름이 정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여기서 저도 그래서 한번, 어, 확인을 좀 해봤는데, 여기 그 유명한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그 이엠아이에서, 어, 프루트뱅글러가 녹음했던, 어, 베토벤 교향곡 구 번이 있죠. 어, 그래서 안에 이렇게 자세한 크레딧을 살펴보니까요. 어, 당연히 그 이엠아이의 그 전설적인 프로듀서 월터 레게가, 아, 프로듀서를 맡았고, 어, 밸런스 엔지니어, 그리고 또 Tonmeister라고 이렇게 또 표기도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색을 관리하고 또 전체적인 오-, 그 소리의 밸런스를, 어, 균형을 잡아주는, 악기의 소리가 골고루 들을 수 있도록 균형을 잡아주는 그 사운드 엔지니어 이름으로 로버트 베켓이라는 사람이 정확히 기-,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 동시에 또 다른 예를 보자면 이건 또 뭐 프루트뱅글러의 또 당시 라이벌이었고, 어, 뭐 유명한 그 전설적인 토스카니니가 알씨에이에서 녹음한, 어, 이 베토벤 교향곡 육 번인데, 어, 보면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녹음입니다. 그런데 그 또 알씨에이의 전설적인 프로듀서 존, 어, 존 파이퍼, 그리고 레코딩 엔지니어로 에드윈 비글리라는 사람의 이름이 정확하게, 예, 쓰여 있었습니다. 제가 왜 이 클래식 음반에 엔지니어 이름이 쓰였다는 사실을 말씀드리냐면, 어, 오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대부분의 팝 음악과 재즈 음반에는, 어, 엔지니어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점이죠. 어, 그만큼 뭐 팝 음악과 뭐 재즈를 녹음함에 있어서 뭐 소리의 중요성 이런 것들은, 어, 그다지 많은 청중들이 신경을 쓰지 않고 있었고, 누구나 뭐 그거야 대충 뭐 소리 들리도록 녹음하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 정도로, 어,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그 음악의, 에, 가치, 사운드의 중요성 같은 것들을, 어, 별로 사람들이 인식하지 않고 있었다는 점이죠. 그런데 Rudy Van Gelder는 앨범에, 어, 음반에, 어, 레코딩 엔지니어의 이름이 정확하게 기록이 되었던, 어, 거의 첫 번째 사례에 꼽힙니다. 어, Rudy Van Gelder 본인의, 에, 인터뷰에 의하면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자기가 렌니 트리스타노라는 아주 명피아니스트가 있죠. 그분은 아주 실험적으로 그 피아노, 자신의 피아노를 overdubbing해서 어, 어, 녹음하기를 굉장히 좋아했고 이후에도 여러 번 그런 시도를 했었는데 나중에 그러한 시도는 빌 에반스에게도 굉장히 영향을 주죠. 어쨌거나 그 레니 트리스타노가 피아노를 overdubbing한 작업을 할 때 그것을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Rudy Van Gelder가 도움을 줬기 때문에 어, 굉장히 그 레니 트리스타노가 그 점에 그, 어, 어, Rudy Van Gelder의 그 기술적인 측면을 높이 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음반에 정확하게 엔지니어 Rudy Van Gelder라는 이름을 오십일 년도에 기록을 해놨는데, 물론 뭐 더 면밀히 따져봐야 되겠습니다만 아마도, 어, Rudy Van Gelder는 그렇게 음반에 엔지니어의 이름이 적혀져 있던 거의 최초의 인물들 몇 사람 중에 한 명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그때 이제, 어, 그 이후에 아, 본인이 계속 그 아마추어로 이 일을 하고 있었죠. 원래는, 어, 이 사람이 이제 시력 측정과 그 일, 안경 렌즈를 만드는 일을 주업으로 하고 있어서, 어, 그 일을 하면서 주말이 되면 항상 그 아르바이트 일거리로 또는 누군가 부탁을 하면 녹음을 해주는, 자기의 녹음 장비를 가지고 가서 녹음을 해주는 그런 일을 했고, 당시에도 이제 레니 트리스타노와의 만남도 그러한 과정 속에서 만들어졌는데, 주엘 메리라고 하는 그 색소포니스트가 있죠. 어, 블루노트에서도 초창기에 녹음을 남겼던 사람인데 알프레드 라이온하고 아주 그 가까웠다고 합니다. 그때 어, 주엘 멜과 어, Rudy Van Gelder가 알프레드 라이온을 우연히 만나게 됐고, 그때 알프레드 라-, 라이온에게 이 Rudy Van Gelder가 내가 그냥 실험 삼아서 녹음해봤던 거야 하고 몇 개의 테이프를 들려줬다고 합니다. 이때 Rudy Van Gelder가 깜짝 듣고서 깜짝 놀랐다고 하죠. 그래서 뉴욕에서 당시 블루노트의 녹음을 전담하고 있던 덕 호킨스라는 엔지니어에게 에, 이 녹음을 들려줍니다. 우리도 좀 이런 소리 좀 나게 좀 녹음 좀, 좀 해주세요라고 덕 호킨스에게 부탁했던 덕 호킨스가 듣더니 이렇게 난 못합니다. 이렇게 녹음하고 싶으면 이거 녹음 남긴 그 본인을 직접 찾아가 보십시오 라고 이렇게 해서, 어, <laughs> 결국에는 Rudy Van Gelder가, 어, 이 알프레드 라이언이 Rudy Van Gelder 찾아가서 본격적으로 이제 녹음을 의뢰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천구백오십삼 년도였고요. 그러자 이 블루노트 레코드의 음질이 다른 음반사보다 월등히 좋아지는 모습들을 보이게 됐죠. 그, 그러니까 문제는 기술적인 측면도 있습니다만 그 소리를 어떻게, 재즈 밴드의 소리를 어떻게 녹음하는 것이 가장, 어, 어, 미감상, 그, 그것이 재즈 사운드처럼 들릴 것인가에 대한 안목이 있어야 되는데 그 점을 Rudy Van Gelder는 녹음을 통해서 구현해냈던 거죠. 그러니까 그 이 관악기들이 앞면에 이렇게 돌출되어 있고 소위 피아노, 베이스, 드럼과 같은 리듬 섹션이 그 뒤에 이렇게 깔려져 있는, 어, 그래서 그 공간감을 느끼게 하는 녹음, 이런 것들이 천구백오십 년대 오십삼 년부터 이미, 에, 블루노트 레코드를 통해서, 어, Rudy Van Gelder의 그런 솜씨가 이제 구현이 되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뭐 곧이어서 그때 블루노트의 라이벌이었던 프레스티지 레코드에서도 어? 이 소리가 갑자기 좋아졌는데 그러면서, 어, Rudy Van Gelder를 찾아가서 또 녹음을 의뢰하게 됐고요. 그래서 늘 주말이면 그때 당시 이제 Rudy Van Gelder의 부모님이 그 뉴저지주의 해켄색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는데 그 해켄색의 그 거실을 스튜디오로 이렇게 꾸며놓고서 아마 이렇게 녹음하는 사진 보시면, 어, 아실 텐데 이렇게 그 블라인드라 그러죠. 이 차양막이 이렇게 거실에 이렇게 내려져 있는 그런 스튜디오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런 모습들을 보면 아, 여기가 해켄색 그 부모님, Rudy Van Gelder의 부모님 집을 이렇게 개조해서 만든 스튜디오구나 라는 점을 확인할 수 있죠. 어쨌거나 그렇게 해서 오십삼 년부터 녹음이 시작됐고, 뭐, 어, 프레스티지, 사보이 이런, 어, 동시대 다른 모던 재즈의 레이블도 블루노트를 쫓아서 이 Rudy Van Gelder에게 녹음을 의뢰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자 이제 뭐 Rudy Van Gelder는 그 평소에는 시력 검사, 이 렌즈 만지는 일을, 그런 일을 대학에서도 그런 일을 저, 그런 분야를 전공을 했고요. 그래서 낮에는 계속 그곳에서 일하고 밤에 돌아와서는 녹음과 관련된 일들을 정비하고 주말이 되면 그 녹음을 해야 되고 하는, 소위 말해서 오십삼 년부터 오십구 년도까지 육 년 동안, 어, 이 Rudy Van Gelder의 녹음은 일종의 파트타임, 어, 소위 아르바이트 녹음이었습니다. 전, 전업 녹음 기사로서의 녹음 엔지니어로서의 녹음이 아니고, 어, 소위 파트타임으로 그 일을 맡아서 그 일을 진행했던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위대한 파트타임, 위대한 아르바이트다, 이렇게, 어, 어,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결국에는 고민을 하게 되죠. 과연 지금 계속 일거리는 늘어나고 이러한 와중에, 어, 내가 계속 이거를 파트타임으로 하고 있을 것인가, 어, 아니면 전업, 어, 레코딩 엔지니어로서의 길을 걸을 것인가 하는 점에 굉장히 고심을, 어, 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다가 결국은 레코딩 엔지니어가 되는, 되기로 마음을 먹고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그 해켄색에서 조금 그 동쪽으로 떨어져 있는, 어, 잉글우드 클리프라는 그 숲속 안에, 에, 직접 땅을 사서 거기다 이제 건물을 짓습니다. 어, 굉장히, 어, 높이도 높고 이 좋은 레코딩 스튜디오로서의 자질을 갖춘 그런, 어, 전문, 어, 레코딩 스튜디오를 그곳에 짓기 시작하죠. 그래서, 어, 이 녹음 장소를 그곳으로 이제 오십구 년도부터 옮겨서 후, 오십구 년 후반 녹음부터는 모두 다 이제 그 잉글우드 클리프에서, 어, 녹음한 그런 곳입니다. 어, 당시 그 증언들을 보면 그냥 참 그 정말 깔끔하게 스튜디오를 늘 운영했다고 하죠. 딱 와보면 벌써 이미 준비가 딱 돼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레코딩 프로듀서들이 너무 Rudy Van Gelder를 좋아했던 거죠. 이미 가보면 모든 준비가 다 돼 있고 지금 그날 녹음할 녹음의 성격이 어떤 건지 이런 거에 대해서 마이크 세팅을 다 미리 준비해 놓고, 그리고, 어, 완벽주의자면서 늘 그런 사람들이 그렇듯이 결벽주의자였습니다. 항상 면장갑을 끼고 모든 장비를 세심하게 만지는 그런 아주 깔끔한 성격의 이제 Rudy Van Gelder였죠. 어, 반겔더에게 숨겨진 또 하나의 점이 있는데, 이 점이 뭐냐면, 어, 당시에 클래식도 그렇고 오십삼 년도부터 이미 스테레오 녹음 방식이라는 기술이 개발됐습니다. 그것이 이제 알씨에이 레코드에서 만들어진, 어, 방식인데, 어, 당시에 그 소리를 양쪽으로 분할시켜서, 어, 소리를 낸다라고 하는 그런 아이디어에 대해서 대부분 무관심하거나 아티스트들도, 어, 또는, 어, 오히려 거부감을 느꼈다고 합니다. 새로운 그런 기술 방식에 대해서 뭐 대표적으로 호로비츠는 피아노는 한 대인데 왜, 예, 소리는 한 군데서 나는데 마이크를 두 개를 달고서 녹음하느냐 뭐 이렇게 하면서 그 존 파이퍼랑 다퉜다는 그런 이야기도, 어, 전해주고 있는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Rudy Van Gelder, 그러다 보니까 상황이 그러다 보니까 팝이나 재즈 쪽에서는 더더욱 이 스테레오 녹음에 대한 관심이 없었죠. 이 스테레오 녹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그 대규모 과, 이 오케스트라를 녹음할 때 그 오케스트라의 그 이 공간감들을 완전히 초-, 그 포착하기 위해서 스테레오 녹음을 사용했던 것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상대적으로 그 밴드 규모가 작았던 무슨 재즈나 팝의 경우에는 굳이 스테레오 녹음을 할 필요성을 별로 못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그러던 중에 오십 년대 한 중반쯤에 에, 이 Rudy Van Gelder는 심지어 그 복스라고 하는 미국의 클래식 음반사로부터 녹음 의뢰를 받았는데 그 녹음이 당시에 스테레오로 녹음이 됐던 겁니다. 그래서 처음으로 그 클래식 음반을 녹음하면서 Rudy Van Gelder가 스테레오의 녹음의 그 경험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어, 이것이 훨씬 더 지, 어, 어, 진화된 사운드라는 사실을 본인이 확인하게 됐죠. 그리고 그 점을 이미 루디 반, 어, 저기 알프레드 라이온에게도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도 스테레오로 녹음을 합시다. 그때 근데 알프레드 라이온은, 어, 당시에는 일반 가정의 레코드 플레이어들이 대부분 다 monaural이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녹음해봤자 이게 당장 쓸모가 있겠는가 하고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Rudy Van Gelder가, 어, 오십칠 년도 블루노트 녹음부터는, 어, monaural 테이프와 스테레오 테이프를 동시에 도, 돌려서 녹음을 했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이 스테레오 녹음이 사람들에게 쓰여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했던 거죠. 그리고 실제로 스티, 이 스테레오 사운드가 상용화되면서 monaural 사운드보다 훨씬 더 음, 판매에 있어서 많은 그런, 어, 지점을 차지하기 시작하는 게 천구백육십 년대에 와서거든요. 그런데 이미 오십칠 년부터, 어, 먼 미래를 내다보고 Rudy Van Gelder는 블루노트 레코드를 에서의 녹음에서, 어, 이 스테레오 녹음을 해왔고, 그래서 오늘날 당시에는 거의 monaural로 듣던 음반들이 스테레오 음반으로 오십칠 년 녹음부터 들을 수 있게 된 거는 사실 Rudy Van Gelder가 당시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았던 스테레오에 대한 그 미래 가능성을 보고 녹음을 남겨둔 탓입니다. 이 Dial, Dial S for Sonny라는 이 음반도 실은, 어, 당시에는 그냥 monaural로 발매됐던 음반인데 오늘날에는 대부분 다 스테레오 녹음으로, 어, 듣고 있죠. 어쨌거나, 음, 이 monaural 시대에도 스테레오 녹음을 남겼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날 오십 년대 녹음도 Rudy Van Gelder를 통해서, 어, 재즈를 스테레오로 들을 수 있다, 이렇게, 어, 이해하셔도, 어, 크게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육십 년대 와서 그런 그 잉글우드 크래프트의 전용, 어, 스튜디오를 진 이후에 그 새로운 공간이 어떤 효과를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이제 그 이전에부터 존재했던 버브 레코드가 엠, 그 사실 블루노트와 마찬가지로 조그만 독립회사였죠. 어, 독립 음반사, 인디 레이블이었는데 이 회사를 엠지엠이라고 하는 대형 그 마크의 사자가 이렇게 그려있는, 영화 시작할 때 으앙 <laughs> 사자 나오는 그 영화사 있죠. 엠지엠사에서 버브를 어, 매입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아주 공격적으로 그 버브 레코드에 투자를 하게 되죠. 그리고 크레이그 테일러라는 새로운 프로듀서도 영입했고요. 어, 이런 대규모 자본이 그 재즈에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육십 년대 와서 스테레오 녹음뿐만 아니라 소위 빅밴드, 오케스트라 녹음에 그 마이너 레이블들이 하지 못했던 그런 시도들을 큰 회사들이 하게 됩니다. 역시 비슷한 레이블이 바로 임펄스였는데요. 원래 임펄스라는 레코드 회사는 전문 재즈 전문 음반사이지만, 어, 원래 그 모 회사가 에이비씨 레코드와 파라마운트 영화사가 합작해서 만든 에이비씨 파라마운트 레코드였거든요. 그래서, 어, 임펄스에게 다른 독립음반사와 달리, 어, 아주 공격적인 투자를 역시 했습니다. 그래서 뭐 빅밴드 녹음들, 오케스트라 녹음들이 당시에 많았죠. 또 뭐 예를 들어서 지미 스미스, 뭐 웨스 몽고메리, 어, 빌 에반스, 다 사실 뭐 리버사이드나 블루노트와 같은 조그만 음반사에 소속되어 있던 사람들이 이제 이 대형 레이블로 자리를 옮기면서, 어, 그 소위 빅 레이블들은 이런 그 연주자들에게 이제 대편성 녹음을, 어, 시킵니다. 그러니까 그때 스테레오 녹음과 대편성의 녹음들이 Rudy Van Gelder 스튜디오, 어, 잉글우드 클리프에 위치한 그 전용 스튜디오에서 녹음이 되면서, 어, 그 효과가 아주, 어, 아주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었죠. 아마도 그 스튜디오가 없었다면 그 이전에 그 부모님이 살던 그 거실을 개조해서 녹음하는 방식이었다면 이러한 녹음은 당시에 뭐 불가능했을 겁니다. 여기에 뭐 담겨져 있는 뭐, 어, 이, 뭐 기타 폼즈라든지 또 여기 뭐 웨스 몽고메리의 뭐 Bumping, 뭐 여기 소니 롤린스의 알피, 그리고 블루노트의 흔치 않은 또 대, 어, 대편성 음반이라고 할 수 있는 리 모건의 Delightfully, 어, 빅밴드 편성의 곡들이 여기 담겨져 있죠. 이런 곡들이, 어, 어떻게 보면 육십 년대에 Rudy Van Gelder 스튜디오의, 어, 결실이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Rudy Van Gelder 하면 뭐 그러, 그렇기 때문에 뭐 대부분 좀 모던 재즈 또는 하드밥이 이 Rudy Van Gelder의 어떻게 보면, 어, 가장 이상적인 녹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Rudy Van Gelder는 음악적으로 새로운 음악에 대해서도 늘 관심이 있었고 그 본인에게 기술적으로 그런 필요한 녹음이 있다면 이걸 어떻게 멋지게 구현해낼까에 대한 관심이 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것도 오케스트라 음반입니다만 안토니오 칼로스 주니어의 웨이브, 이거는 이제 에이앤엠 레코드, 음, 역시 크리드 테일러가 자리를 옮겨서, 어, 씨티아이에서 제작해서 에이앤엠이 발매했던 이 명반인데, 역시 스트링 오케스트라와 그 일렉트릭 사운드가 조화된 그런 음반이고요. 어, 이 퀸시 존스의 역시 에이앤엠, 어, 음반인 Walking in Space, 이 음반도 사실은 퓨전 계열의 음반에서 아주 명반으로 꼽히죠. 정말 훌륭한 연주자들이 대거 참여한 그런 음반인데, 여기서도 역시 이 Rudy Van Gelder의 레코딩은 아주 그 빛을 발합니다. 어, 요즘 그 사실 엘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근데 에, Rudy Van Gelder는 구십 년대 인터뷰한 것을 보면, 어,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이, 어, 엘피가 사라지는 건 정말 기쁜 일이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냐면, 어, 자기는 몇십 년간 엘피를 만들어 봤는데 실제 녹음하고 엘피로 재생됐을 때는 그 소리의 격차가 너무 있더라. 그거는 엘피 그 자체가 갖고 있는 한계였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아직도 디지털 사운드와 디지털 녹음 씨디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어, 씨디 자체를 욕하는데 그건 그렇지 않다. 왜냐하면 그거는 시-, 디지털로 리마스터링하는 사람들의 문제인 것이지 그 매체 자체의 문제는 아니다. 어, 이 얼마만큼 아날로그 사운드를 제대로 디지털로 구현하느냐, 그 엔지니어의 노-, 여부에 따라서, 어, 디지털 사운드는 훨씬 더 좋아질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한 적이 있습니다. 아마 아날로그 팬 여러분들은 공감하시기 어려울 겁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만큼 기술의 진보를 Rudy Van Gelder는 믿고 계속 디지털 녹음 역시도, 어, 소위 릴 테이프를 녹음하지 않은 디지털 녹음에도 여전히 열정을 가지고, 어, 녹음을 이천 년대까지도 계속 해왔던, 어, Rudy Van Gelder였습니다. 어, 혹시 Rudy Van Gelder에 대한 관심, 지금까지도 그걸 모르셨던 분이 있다면 이번 이 세트를 통해서, 어, Rudy Van Gelder의 그 사운드를 아마 만나실 수 있을 테고요. 어, 음반을 콜렉션 하실 때 또는 어떤 녹음을 접하셨을 때, 어, 소리와 더불어서 엔지니어는 또 누군가 한번 그걸 관심을 기울이시는 것도, 어, 재즈를 듣는 하나의 저, 재밌는 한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어, Jazz Loft 여기서 마치겠습니다.